오늘 맥추절을 맞이해서 감사하는 영혼, 영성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지금 시대에 우리가 왜 맥추절을 지켜야 할까 의아해할 수가 있습니다. 육십, 칠십 년대 주로 보리농사가 우리 생활의 중요 부분을 차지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산업화가 진행되어 보리농사는 지나간 추억을 더듬는 장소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고창의 청보리밭 축제가 아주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난 오월에 가까운 이 함안의 칠서 강나루 생태공원에도 십삼만여 평의 보리밭을 조성해 관광객을 유혹하였다고 합니다. 내년에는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갈 시간이 없으면 할 수 없지만요. 이 보리농사는 이제 전국적으로 각 지방자치단체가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한 전략 작물이 되고 말았습니다. 나중에 보리가 익으면은 처치곤란이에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는지 모를 정도로. 우리 교회에도 농업에 종사하는 가정이 있지만 소득을 위해 밀이나 보리 농사를 짓는 집은 없는 줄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맥추절 절기가 그다지 피부에 와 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맥추절을 지키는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모세오경에는 맥추절을 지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 까닭은 이 맥추절의 의미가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타국살이 사백여 년을 하고 그곳에서 나와 광야 생활 사십 년이라는 기나긴 나그네 생활을 살다가 마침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나그네의 서름을 떨치고 드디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정착 생활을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 보리를 심고 작물이 자라서 거두어 드리게 된 것입니다. 그 감격은 아마 말로 다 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바로 그 감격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절기를 지키는 것이 맥추절입니다. 맥추절을 지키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돌보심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내 삶의 근원이 되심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겁니다.
여기에 신약시대 맥추절은 성령께서 강림하신 오순절로 그 의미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보혜사 성령님께서 강림하신 날이요, 교회가 탄생한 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은 오순절에 성령님께서 강림하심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오순절은 성령을 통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신 축복의 날입니다. 그러므로 맥추절은 단순히 농작물을 거두어 들여 먹을 양식을 주심에 감사하는 절기로 그 의미를 극한, 국한시킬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는 원래 애굽과 광야에서 나그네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영원히 머물 곳을 이 땅에 가지 못한 나그네 인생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사역과 성령의 강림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을 삼아서 우리에게 영생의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오늘 맥추절을 지키면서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기억하고 감사드림으로 우리의 마음이 마침 참으로 머물러야 할 곳이 도대체 어디에 있는지, 우리가 진정으로 바라보아야 할 소망이 어디인지를 회복하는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바울의 감사를 통해서 우리 모두 감사하는 영성을 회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과연 바울 사도에게 감사거리가 있기는 할까요? 바울은 좋은 집안 환경에서 태어났습니다. 여러 가지를 들 수 있겠지만은 그가 좋은 환경에서 태어났다는 것은 태어날 때부터 당시의 로마 제국의 모든 사람들이 바라고 원했던 바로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태어났다는 겁니다. 로마의 시민권은 아무에게나 주어지지 않습니다. 이건 특권에 해당됩니다. 또 유대인으로서는 드물게 사람들이 부러워할 아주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은 최고의 학부에서 공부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가질 수 있었던 겁니다. 그의 성품도 참으로 대단합니다. 정의감에 불타는 적극적이고 열정적인 그런 성품을 가지고 있어서 무슨 일이든지 쉽게 단순하게 적당하게 하는 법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 모든 조건들은 바울을 땅에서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성공의 위치에까지 가다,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조건들입니다. 부유하게 되고 높은 지위에 올라서 사람들로부터 인정과 존경을 받게 해줄 것으로 기대되는 조건을 바울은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촉망되던 바울이 어느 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을 때에 완전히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사람들이 기대하던 부러운 삶이 바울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는 이전의 삶에서 돌아서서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기로 작정했습니다. 그 삶은 편안과 부귀영화와는 거리가 먼 그런 삶입니다. 지금도 그런 삶을 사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한 이십 년, 이십여 년 전쯤 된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신안동에 있는 복음병원 전신 복음의원이 도동에 있을 때입니다. 그때 내과에 어, 네, 사정이 있어 제가 병원에 한번 찾아갔더니만 제 앞에 들어간 사람이 나오지를 않아요. 환자가 나오지를 않, 뭐 때문에 안 나오는가 싶어서 나중에 보니까 이 내과 의사 이분이 환자의 사정을 하는 말마다 하소연마다 다 들어주고, 그리고 성경을 펴놓고 가르쳐주고 복음 전하고 나중에 손 붙들고 기도하고 있대요. 저래가지고 언제 환자 보고 저래가지고 언제 돈을 벌까 그렇게 싶은데 정말 특별한 분이었어요. 그래 얼마 있다가 나중에 보니까 그분이 더 이상 보이질 않아서 다른 병원으로 가셨는가 해서 아는 분들에게 물어보니까 그분이 의료선교사로 아프리카로 가셨다는 겁니다. 그냥 한번 단기적으로 잠깐 갔다 오는 게 아니고 완전히 떠나버린 거예요. 그분이 제가 그때 듣기로는 홀로머니의 외아들인데 그 마음을 들으니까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그의 세상적인 역량으로 보면 장래가 보장된 직업으로 적지 않은 재산과 안락한 삶을 충분히 누릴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모든 것을 뒤로하고 사명에 헌신했던 겁니다. 바울이 그렇습니다. 한평생을 마무리하는 노년의 바울에게서 찾을 수 있는 것은 세상의 관점에서 보면 실패 그 자체입니다. 죄수의 신분이 되어 자유를 잃어버렸고 온갖 고초로 아프지 않은 곳이 없는 만신창이가 된 육체입니다. 가정을 꾸려본 적이 없어서 따라오게 되는 노년의 고독이 그를 엄습합니다. 유대인들과 이방인들로부터의 위협과 비난을 늘 받아오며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인생을 마무리해야 할 시점에 자신의 몸을 눕힐 방 한 칸도 가진 것이 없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에 보면 로마의 지역, 지하 감옥에 있을 때에 수제자 디모데에게 부탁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삼 절에 나오죠. 내가 올 때에 내가 두로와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했습니다. 그리고 속히 오라 그럽니다. 외롭다는.
습하고 추운 감옥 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날씨가 괜찮을 때 맡겨두었던 바로 그 겉옷을 지금 추우니까 그거 좀 갖다 달라고 하는 것을 볼 때에 그는 아마도 보잘것없는 그 겉옷이 바울의 전재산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무리 생각하고 살펴보아도 세상적 관점에서 볼 때 바울이 예수 믿고 복받았다는 생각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십이 절에서 그로 하여금 평생을 고생하게 만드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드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했습니다. 바울이 무엇을 감사하고 있습니까? 그는 자기를 충성되이 여겨 직분을 맡기신 그리스도 예수께 감사한다는 겁니다. 그 직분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전하여 그들도 죄에서 벗어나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게 만드는 바로 그 직분입니다. 자기가 누구보다도 잘할 능력이 있어서 주님께서 나를 택해 주셨으니까 내가 감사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충성되이 여겨주신 분도 주님이시고 충성을 다하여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신 분도 주님이심을 고백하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린 바울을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가 받은 사도의 직분의 권위 앞에 모두가 존경의 마음으로 머리를 숙입니다. 바울의 위대성을 우리는 다 인정합니다. 그러나 당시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초라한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언변이 그렇게 썩 좋지를 못했습니다. 고난과 비난의 직분이었습니다. 날마다 생명을 해하려는 사람으로부터 위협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바울의 직분은 그렇게 귀하게 여겨질 리가 없었던 겁니다. 불신세계에서는 말할 것도 없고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바울을 인정해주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주님이 맡겨주신 직분을 감당하는 길은 오해를 당하고 굶주림과 고통을 당하는 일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 직분을 맡겨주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바울의 감사가 어디에서 왔을까요? 우리들은 예수 믿고 여러 가지 감사의 조건들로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바울과 같은 형편에 처해져 있으면서도 내 삶의 모든 부분들을 내어놓고 감사할 수가 있을까요? 이런 감사가 쉽지 않을 겁니다. 디모데 후서의 배경으로 생각해 보면 사형 선고를 받고 축축한 감옥 속에서 늙고 병든 몸으로 추위에 떨면서 과연 감사할 수 있을까? 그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성지순례를 가서 로마의 바울 사도가 갇혀 있었다고 생각되고 사형을 당했다고 생각되는 그 지하 감옥을 보면 빛이 잘 들어오지 않아서 불을 비추지 않, 비추지 않으면 안에가 제대로 보이지를 않았습니다. 뭔가 모르게 습기가 꽉 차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이런 환경에서 과연 우리가 추위에 벌벌 떨면서 감사할 수 있을까? 박해를 받고 어려움을 당할 때 어떻게 해야 되나? 제가 가장 고민하는 문제가 그겁니다. 저는 추위를 많이 탑니다. 요즘 조금 낫기는 한데 얼마나 추위를 많이 타는지, 만약에 좋지 않은 일로 이렇게 감옥에 갇혀서 그렇게 하염없이 세월을 지나고 겨울을 지나야 될 때 나는 그 추위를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그 추위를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다른 것보다도 그게 많이 걱정이 돼요. 어쩌면 바울이 당한 현실의 한 부분만 내가 당한다고 하더라도 어느 순간 감사보다는 원망이 앞설 가능성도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왜 바울이 감사할 수밖에 없는지를 안다면 바울의 감사가 우리의 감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을 만나고 자기 죄가 얼마나 컸는가, 자기 죄에 대해서 깨달았던 겁니다. 전에는 자신이 제일 바로 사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서 신령한 눈이 밝아지게 되니까 그 눈이 다른 사람만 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도 보게 된 것입니다. 자신을 보니까 교만투성이었어요. 자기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던 겁니다. 십삼 절에 보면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했습니다. 바울만이 아니라 우리 대부분이 그렇죠. 사람은요, 이 눈이 이렇게 확 밝아지지 아니하면은 조만한 것, 작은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것 그거 하나 가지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존재예요. 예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두 번 말씀을 드렸는데 엑셀 자동차, 현, 아, 차 이름까지 어느 회사까지 이야기하면 안 되겠죠. 그 차를 어떤 여기에 단목들에서 하우스 하시는 분이 새 차를 하나 샀던가 봐요. 그런데 정비공장에 제가 차 고칠 일이 있어 갔는데 그분 왔어요. 왔는데 이야, 이 자동차 멋진 거 하나 구입했다고 어깨에 힘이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 말이죠. 여러분, 어, 이웃이 없는 차만 하나 있어도 우리 어깨에 힘이 들어갈 수 있는 존재가 우리 연약한 존재입니다.
옛날에 이제 우리들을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어, 누구만 그런 게 아니고 아마 대부분이 그런 것을 경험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들이 어떤 존재인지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잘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셔야 제대로 우리 자신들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저는 뭐 시골에서 쭉 이렇게 어릴 때부터 태어나서 시골에서 쭉 자라서 제가 오일장에 가본 것도 나이가 서른쯤 돼서 가보, 처음 가봤습니다. 오일장. 도시에 뭐 안 가본 건 아니지만 도시에 지나침에 갔죠. 도시생활, 학교는 중학교, 고등학교를 도시생활을 해, 하긴 했습니다. 근데 장날 가보기 어렵더라고요. 장이 멀었어요. 늘 눈을 뜨면은 그저 소 먹이는 게 일이고 소 꼴하는 게 일이고 그게 늘 일이니까 농촌에서 태어나지 않은 사람들이 참 부러웠죠. 그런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시골에서 그렇게 산 것도 그것도 참 복이었구나 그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저거 공부하라는 사람이 없었어요. 성적표 보자는 사람이 없었다니까요. 우리 집에 다 그 당시에 부모, 뭐 형제들 다 어디 일찍 일찍 초등학교밖에 안 하고 그냥 다 나가버리고 저희 부모님 글을 또 잘 모르시고 이래 하니까 음, 그랬었어요. 근데 당시의 경험을 생각해 보면은 그래서 이 많은 지식들이 책으로 들어오면은 소화를 다 못 시켜가지고 소화 불량이 걸릴 가능성이 높을 텐데 어, 그렇지 않으니까 그저 보는 것마다 관심 있고 호기심으로 묵상하고 이렇게 하는, 뭘 하나 봐도 예사로 보지 아니하고 깊이 살펴보고 온갖 것들에 관심을 많이 두고 책이 아니고 실물 교육으로. 그 당시에 주로 이제 그 소 먹이는 것이 소 한 마리 키워가지고 새끼 나면 그 팔아가지고 또 장가 보내고 주로 그럴 때니까. 소를 키우기 위해서 소를 그래도 살을 찌워야 되니까 그 음식물 찌꺼기를 모아두는 구정물통, 그 여물통이 있었어요. 음, 소한테 주기 위해서입니다. 요즘같이 세제를 뭐 많이 쓰고 이러면은 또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가지고 온갖 것들이 뭐 하루 이틀씩 이렇게 모아놓고 하면은 통 안에 밑에 온갖 음식물 찌꺼기가 들어있는데 뒤에 이렇게 보면은 위에 말게요. 구정물이라 해도 밑에 다 깔아앉아 있으면은 말게요.
근데 이것을 소주 끓이려고 가마솥에 부으려면은 절대로 그냥 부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가라앉아 있는 것이 나중에는 물만 들어가고 가라는 그냥 남아있으니까요. 이걸 제대로 부으려면은 막대기를 저어야 됩니다. 힘있게 저어야 돼요. 그래야 이게 떠오릅니다. 그 떠오를 때 이제 그냥 붓는 거거든요. 근데 떠오르면은 맑은 줄 알았는데 온갖 보리밥, 국수 먹었던 거, 고등어 대가리, 세상에 지저분한 다 올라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마치 구정물통 같아요. 제법 괜찮은 인격을 가진 사람처럼 보이고 스스로도 자신이 제법 괜찮은 사람인 줄 착각하고 삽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는 날 성령께서 내 속의 구정물을 뒤집어 놓으십니다. 내 속에 가라앉은 각종 더러운 것들을 드러내십니다. 그 더러운 죄의 형벌이 얼마나 큰 것인가를 알게 해 주시는 겁니다. 이것을 깨닫게 되면 어느 순간 스스로 의로운 척하지 못하고 잘난 척하지를 못하게 됩니다. 그대로는 도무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겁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지금까지는 괜찮은 사람이었는데 알고 보니까 자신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오직 주님의 긍휼하심 때문에 자기의 죄와 허물을 용서받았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죄의 결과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특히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하고 박해했으니 그 심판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바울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십오 절에 보면 자신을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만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는 겁니다. 이것을 깨닫는 자는 하나같이 주의 은혜와 사랑에 대해서 감탄하게 됩니다. 십사 절 십오 절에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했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이미 십자가에서 자기 생명을 바쳐서 죄값을 다 지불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에 세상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감사가 터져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한 가지를 더 생각하면 바울은 영생 없는 자들의 본이 되게 하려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바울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죄를 다 용서하시고 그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바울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십육 절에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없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긍휼을 받았음을 깨달은 그날부터 자신처럼 예수님을 믿어 영생을 얻게 하시려는 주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인생의 영광으로 생각하게 되었던 겁니다. 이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자신의 안위를 버리고 고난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 고난을 당연하게 여기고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바울로 하여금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위대한 인생을 살게 만들어 준 것입니다. 맥추절은 정착할 땅을 주심에 대한 감사입니다. 여러분 맥추절을 맞이해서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정착할 곳이 어디입니까? 도대체 여러분들이 영원히 살 곳이 어디입니까? 여러분 고향 산천입니까? 아니면 좋은 아파트입니까? 우리의 인생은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합니다. 우리가 참으로 정착할 곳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라고 하신 바로 그 땅입니다. 바로 그곳이리야. 나에게 죽어도 사는 진리와 영원히 있을 곳을 예비해 주신 데 대한 감사가 이 맥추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확인이 되어야 됩니다. 그 땅에 곡식을 심을 수 있게 하심에 대한 감사여 곡식을 거두어 다음 추수 때까지 살아갈 수 있도록 양식을 주심에 대한 감사입니다. 예수님을 꼭 구원받은 사람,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녀는 하나님께서 돌보십니다. 그 돌보심으로 말미암아 마침내 주님께서 오라고 하시는 그날까지, 그곳에 갈 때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실 것이라는 이런 믿음으로 우리에게 감사가 터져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우리의 구원과 대비해보면 하나님께서 구원하셨음과 나를 천국까지 인도해 주실 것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드리는 감사의 절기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감사하는 영성을 회복해야 합니다. 내게 주어진 일상의 감사도 중요하죠. 작은 것 하나하나로 주님의 손길을 우리가 생각하고 그 주님의 손길 안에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것이 그렇게 중요하지만은 우리의 이 감사거리는 잘못하면은 어느 한순간에 원망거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잘 되는 것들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사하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감사가 삼 일을 갑니까? 오 일을 갑니까? 한 달을 갑니까? 일 년을 갑니까? 어느 순간에 덤덤해져 버려요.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것이 우리 뜻대로 되지 않을 때의 마음의 아픔은 그건 날마다 지속됩니다. 우리를 굉장히 힘들게 해요. 그럼 우리 인생의 삶에 언제든지 오르막이 있고 내리막이 있고 오르막이 있고 내리막이 있는데, 그러면은 오르막이 있을 때는 감사하고 내리막이 있을 때는 불평하고 우리가 그렇게 살 겁니까? 그건 세상 사람들이 사는 방식. 우리들은 날마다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어진 이 관계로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주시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와 관련한 이 영성을 회복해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야만 일상의 감사를 넘어서서 감사의 차원이 다른 이런 성도의 삶이 가능한 겁니다. 영죽일 죄인인 나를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새로운 삶을 살게 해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감사가 되어야 됩니다. 사람은 다 비슷비슷해요. 어떤 때는 우리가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그렇게 살지만 어떤 때는 감성, 이성을 앞설 때도 참 많습니다. 간밤 꿈이 좀 힘들고 어렵고 우리를 위축하는 그런 꿈을 꾸면 아침에 잠이 일찍 깨어서 아유, 내가 왜 이렇게 오늘 뭐 근심이 있나? 내 몸이 왜 이러지? 내 생각이 왜 이렇게 처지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랑이 변함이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한번 사랑하시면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환경 여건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힘들고 어려워, 하나님, 제 마음이 좀 그렇습니다. 그러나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내 이 감정의 흐름에 나는 굴복하지 않겠습니다. 여전히 오늘도 나는 주님 때문에 승리하겠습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내가 힘있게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 우리는 주 안에서 그렇게 고백하고 담대하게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셨으면 마지막까지 책임져 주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감사해야 됩니다. 죄값으로 지옥 가야 할 마땅한 우리들에게 구원과 함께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시는 사명까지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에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감사의 절기를 지키면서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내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발견하고 그 사명을 위해서 살아가고 그 사명을 주심에 감사할 수 있는 놀라운 영성을 회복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